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콩나물 어묵볶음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콩나물이 삼백 그램 있고요. 어묵이 네 장 있고요. 양파가 이분의 일 개 백 그램, 대파 삼십 그램, 청양고추 두 개. 자, 양념으로는 간장, 마늘, 굴소스, 고춧가루, 물엿, 고추장, 맛술, 후추, 참기름이 있겠습니다. 자, 콩나물은 삼백 그램 깨끗하게 씻어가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. 머리꼬리 떼도 되는데 뭐 오늘은 뭐 그대로 할게요. 머리꼬리 떼지 않고 그대로 깨끗하게 씻어서 삼백 그램 준비해 놨거든요. 양파 그거 이렇게 채 좀 썰어 보면 됩니다. 어, 좀 채 썰어 볼게요. 양파 백 그램 채 썰어 볼게요. 이분의 일 개. 자, 대파 어서 썰어 볼게요. 대파 삼십 그램이거든요. 어서 썰어 보고 풋고추 두 개 어서 썰어 볼게요. 고추 씨 한번 헹궈 볼게요. 자, 이렇게 물에 한번 헹궈 볼게요. 자, 이렇게 어묵을 이렇게 돌돌 말아가 썰면 좀 쉬워요. 이렇게 말아가면서 썰어 볼게요. 콩나물 크기하고 비슷하게 썰면 됩니다. 너무 크지 않도록. 이렇게 해놓으면은 밥 반찬 좋아요. 그러니까 다른 거 뭐 안 해도 말아가지고 어묵, 대파, 청양고추, 양파 이렇게 그거 손질해 놨거든요. 자, 준비해 놓고요. 자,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요. 마늘 한 큰술. 자, 양념장 만들어 가면 쉬워요. 굴소스 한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물엿 두 큰술, 맛술 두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후추 두 꼬집. 자, 요렇게 양념장 만들어 봅니다. 자, 요렇게 양념장 만들어, 뭐가 남아 있느냐 할 것 같으면은 그 참기름이 남아 있어요. 요거는 마지막에 넣을게요. 참기름 양념장 다 만들어 놨거든요. 식용유도 들어갑니다. 식용유 좀. 설탕은 그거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고, 물엿하고 맛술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네. 나는 좀 들어가야 되겠다 싶으면 넣어줘도 괜찮아요, 설탕은. 자, 식용유 한 스푼 넣고요. 식용유 한 스푼 넣고요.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넣어주고 불 좀 켜줍니다. 자, 양파부터 먼저 한번 볶아줄게요. 양파 센 불에서.
자, 양파 요렇게 좀 볶아주고요. 대파, 대파하고 그거 어묵하고 집어넣어 볶아줍니다. 자, 요렇게 볶아가지고 그 요렇게 콩나물이 익은 다음에 간 그거 양념장이 들어가야 되거든. 왜 그러냐 했거든요. 삼투압작용에서 콩나물이 간이 들어가면은 질겨지고요, 가늘어집니다. 그러니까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념장 부어주면 좋거든요. 자, 이렇게 볶아줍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약한 불에 한 일, 이 분 정도만 이렇게 뚜껑 덮어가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삶아줄게요. 콩나물이 익을 때까지는 뚜껑을 열지 마세요. 콩나물 익을 때까지 한 이 분 정도만 삶으면 되겠네요. 약한 불에 해야 됩니다. 일 단 불에서 해야 됩니다. 자, 요렇게 그 볶아주거든요. 그러면 한번 뒤집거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볶아줍니다. 일, 이 분 뚜껑 덮었다가 이게 이제 간이 들어가면은 삼투압작용에서 수분이 빠지거든요. 그러면은 그거 질겨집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바로 그 무침하듯이 하면 됩니다. 요거를 젓가락으로 한, 그 볶으면 좋거든요. 이렇게 볶아가, 자, 요렇게 다 볶아졌거든요. 요렇게 볶아, 볶은 다음에, 그 다음에, 볶은 다음에 양념장 넣어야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볶아졌지요. 그러면은 양념장을 이쪽에 한쪽에다가 좀 모아 놓고요. 이렇게 볶아놓은 콩나물하고 어묵하고 좀 놔놓고, 그 다음에 양념장을 요 가쪽에 넣어가 좀 볶아줄게요. 자, 이렇게 볶아봅니다. 자, 이렇게 볶아가지고 청양고추도 좀 넣어주고요. 이렇게 볶아줄 거거든요. 자, 볶은 다음에 이제 섞을게요. 자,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야 물이 안 나옵니다. 안 그러면은 처음부터 그, 그 양념장 넣어가 볶으면은 물이 나와가 안 돼요. 그 콩나물에 물이 자꾸 나오거든요. 아, 맛있겠다. 어묵은 데쳐도 되고 뭐 그냥 해도 괜찮아요. 물 안 생겼죠. 자, 참기름 마지막에 넣어주고요. 한 스푼 넣을게요. 자, 통깨도 좀 넣어줘야 되는데 통깨를 안 넣네. 통깨는 마지막에 고명으로 넣을게요. 불 끌게요. 아이고, 맛있겠다. 잘 됐네. 자, 한번 담아 볼게요. 아이고, 맛있게 볶아졌네. 통깨는 좀 뿌려도 되고 안 뿌려도 괜찮아요. 이렇게 뿌려놔도 되고 뭐 뿌려놓으면 더 예쁘겠죠. 예쁘게 잘 됐네요. 콩나물 어묵 볶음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